근데 비공개 일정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여쭤보시는 게 안 됩니다. 비공개입니다. 아예 엠바고가 아닙니다. 성격이 다릅니다. 말하자면 대통령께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하는 비공개 일정인데 비공개 일정임을 알고서도 물어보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비공개 일정이라고. 네.
해당 일정은 바로 전날 미디어오늘에 보도가 됐었고요. 미디어오늘도 출입사입니다. 그렇다면은 출입사가
대통령실에서 비공개 일정이라 그 이후도 이전으로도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비공개 일정입니다.
그렇다면은 출입사가 어떤 징계를 받거나 제가 잘못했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징계를 좀 받아야 되지 않았을까요?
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정권이요, 그, 예, 제가 그런 문제 때문에 사이버 폭력도 당했고, 예, 또 여러 가지로 지금 인사적으로 또 회사에서 불이익을 지금 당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다 들은 것 같고요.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거는 엠바고가 아니라 아예 공개되지 않는 대통령의 일정입니다. 그건 엠바고와 완전 성격이 달라요. 이름과 얼굴 다 노출하고 기자분이 노출하는 거는 이재명 정부 들어서 바뀐 브리핑룸 정책이고요. 아니요, 이제 저기 더 이상.